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여쭤보시는 어떤 질문들이 있습니다. 예, 그 질문들 중에서 이제 mating과 관련된 질문들이 어, 이상하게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 분 한 분 답변을 드려야 되는데, 어, 답변 드리는 거를 어, 그냥 답변만 드리면 좀 아쉬우니까 영상을 찍으면서 어, 일 타 이 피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브리딩 하면서 궁금해 하시는 모든 내용들이 오늘 질문으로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고 어, 궁금한 거는 오늘 좀 해소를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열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열 가지를 저희 앞에 계신 점장님께서 읽어 주실 건데, 어, 첫 번째 질문은 뭔가요?
첫 번째 질문은 수컷이랑 암컷을 짝을 지어줬는데 서로 무관심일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네. 네. 아, 서로 무관심하다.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뭐 가끔 보면 이제 서로 뭐 반응이 없다, 무관심하다, 이 암수 두 마리 놔뒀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더라 하면서 이제 뭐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막 연락이 오시고 하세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이 그래도, 그래도 자기 그 생각이라는 게 있고 자기 그 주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오늘 뭔가 내가 mating을 하고 싶지 않은 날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근데 그거를 사람이 어떻게, 기계도 아니고 크레가 뭐 자석같이 이렇게 N극이랑 S극도 아니고 두 개를 갖다 놓는다고 해가지고 탁 붙고 뭐 이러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제가 좀 추천드리는 방법이 뭐냐면요. 일단 어, 수컷한테 물을 좀 충분히 먹여주세요. 물을 좀 충분히 먹여주시고 이 주에 한 번씩 암컷을 소개시켜 주세요. 이 주에 한 번씩. 그렇게 하시면 어, 바로는 아니겠지만 곧 여러분들도 mating한, 어, mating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mating 준비가 완벽하게 잘 돼 있어야 된다. 어, 다음 질문 또 뭐가 있나요?
그리고 수컷이 암컷을 제압을 못한다는 질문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근데 저는, 어, 이런 질문이 들어올 때마다 좀 어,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예, 왜 약간 좀 뭔가 좁은 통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암수 이렇게 넣으면은 막 둘이 막 싸워요. 근데 이제 싸우다가 어떤 분들은 이제 수컷이 암컷한테 뭐 털렸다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러면은 뭐 크레라고 해가지고 뭐 기분 좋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좀 이런 분들께 이제 답변을 드리는 내용은 뭐냐, 어, 암컷이 너무너무 심하게 거부하고 수컷이랑 싸우려고 한다. 바로 분리시키세요. 분리시키세요.
어, 두 마리 싸워놓게 붙여놓지 마시고 바로 분리시키세요. mating이라고 하는 거는 암컷과 수컷이 만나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을 때 가장 건강한 알이 나오고 가장 거기서 또 가장 건강한 베이비가 태어납니다. 어, 둘이 다툰다. 바로 분리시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에 한 번씩 한 번씩 소개시켜주고 뭔가 자연스럽게 mating 하는 거를 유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려요.
다음은 mating을 하는 건 봤는데 언제 알이 나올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clears throat> 음. 아, mating을 했는데 이제 언제 알이 나올지 이것도 어, 뭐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스럽게 mating이 이루어졌다. 그 말은 뭐냐? 수컷도 암컷도 번식을 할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mating이 이루어지면은 어, 짧으면은 한 사 주, 길면 한 칠 주 안에 보통 알이 나옵니다. 근데 막 두 마리가 막 푸닥거리 하면서 막 싸우고 막 난리가 나고 억지로 억지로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억지로 mating을 시켰어. 이런 경우에는 한 달이 걸려도 두 달이 걸려도 세 달이 걸려도 알이 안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어, 알을 낳을 준비가 안 된 상태로 mating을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mating을 시켰다라고 하면은 금방 나올 거고, 어, mating을 했는데도 알이 잘 안 나온다 하면은 좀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게 정해진 주기라는 게 없어요. 주기라는 게 없어요. 예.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데 mating을 시켜도 될까요?
예. 어, 안 돼요. 예, 이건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안 되고요. 왜 안 되냐면은, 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 수컷이 너무 사이즈가 커. 이렇게 크고 암컷이 좀 작아. 그럼 이제 물리적으로 mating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이제 암컷이 크고 수컷이 작다고 하면은 또 그런 경우가 있고, 어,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 이 mating이라고 하는 게 이 크레들도 약간 취향은 분명 있는 것 같아. 예, 애들마다 분명 취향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뭐 안 된다라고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지만 굉장히 사이즈 큰 암컷 크레와 작은 수컷 크레를 합사를 했을 때 어, mating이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예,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mating을 고려를 하고 있다면 좀 사이즈가 비슷한 애들끼리 하시는 게 훨씬 더 성공률이 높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다음.
그리고 암컷이 일 년이 아직 안 됐는데 그램수는 사십 그램을 넘겼을 때 mating이 가능한지도 물어보셨어요.
<clears throat> 네. 네. 어, 일 년이 안 됐는데 사십 그램을 넘었다. 그럼 굉장히 잘 키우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키우신 것 같고, 이 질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이제 breeder들이 뭐 이런저런 어떤, 어, 논쟁을 하는 주제이기도 한데요. 뭐 굳이 뭐 크레가 아니더라도. 근데 일반적으로 파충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월수보다는 어, 무게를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 개월이 되었는데 사십 그램이 넘었다. 그러면은 mating이, 브리딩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해요. 예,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그런 경우에, 어, 브리딩을 하지는 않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제, 음, 뭐 최대한 브리딩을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좀 위험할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을 최대한 배제를 하는 것이 좋아요. 예, 근데 내가 막 뭐 십 개월인데 사십 그램까지 컸으니까 얘는 뭐 완벽할 것 같다 해가지고 브리딩을 하더라도, 어, 제 경험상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알이 늦게 나옵니다. 예, 굉장히 알이 늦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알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알이 예쁘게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제 일 년을 좀 넘기시는 게 좋고요. 근데 이제 일 년을 넘기는 것보다도 더 좋은 건 뭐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한번 겪고 겨울을 한번 겪은 다음 봄에 mating을 시키는 게 제일 베스트다. 예, 그래서 뭐 다양한 경우가 있겠지만, 어, 십 개월이 되었는데 사십 그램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잘 키우고 뭐 크레팍스 올인원 먹고 이제 잘 커서, 어, 그렇게 됐으니까 이제 브리딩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어, 권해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권해드리지 않아요. 다음 부탁드릴게요.
배란이 꼭 돼야지 알을 낳을 수 있는지도 물어보셨어요.
아, 이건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질문 드린, 아까 답변했던 거랑 이제 똑같은 내용인데, 배란이 되어 있고 알을 낳을 준비가 되어 있는 아이들은 수컷이 왔을 때 자연스럽게 mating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mating을 해요. 근데 이제 배란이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어, 수컷이 와가지고 mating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엄청 거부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건 정답이 정해져 있다. 배란이 오지 않은 크레는 mating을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예. 어, 물론 이제 한다고 하더라도 crested gecko는 암컷이 이제 몸속에 정자를 저장할 수 있는 기관이 있기 때문에, 어, 추후에 배란이 되면 그 정자를 가져다가 이제, 어, 수정이 된 알을 무-, 유정란을 낳긴 해요. 그렇지만 제가 봐서는 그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다. 예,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 또 이제, 어, 또 추가적으로 이제 한, 하나 더 알려드리면 배란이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냥 그런 거 확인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그거 사람이 백 퍼센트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뭐 암컷 크레 여기 엉덩이 쪽으로 톡톡 치면은 꼬리를 들으면 이제 배란이 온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게 백 퍼센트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은 조그만한 크레들도 톡톡 치면은 꼬리를 드는 경우가 있어요. 심지어 수컷들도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백 퍼센트 배란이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될 수 없다. 네. 정확한 거는 이제 뭐 동물병원에 가가지고 뭐 초음파를 해보든 엑스레이를 찍든 뭐 이게 무조건 백 퍼센트 정확하겠죠. 그렇지만 이런 거를 판단하려고 하시기보다도 요거는 그냥 내가 키우고 있는 수컷, 암컷 크레들에게 맡겨줘라. 예, 그들이 자연스럽게 mating을 한다면 어, 배란이 온 것일 것이다. 어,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가장, 아, 현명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있나요? 질문이?
그리고 mating을 하면은 엄마 아빠를 닮아서 나올지 어떤 아이가 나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음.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답변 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아시겠지만 이제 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반적인 경우 몇 가지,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좀 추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할리킨, 할리킨, pinstripe, pinstripe breeding을 해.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어, 아빠를 닮는 경우가 더 많긴 합니다. 아빠를 닮는 경우가 더 많긴 하지만, 어, 이 두 마리의 크레를 겹쳤을 때 나오는 무늬들, 어, 이런 것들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고, 뭐 릴리 화이트랑 노멀이랑 브리딩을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릴리가 태어나면 대체적으로 아빠를, 아빠 닮은 릴리가 많이 태어납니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카푸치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 카푸치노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카푸치노, 카푸치노 브리딩 안 하잖아요. 예, 카푸치노랑 할리킨, 카푸치노랑 pinstripe breeding을 한다. 그러면은 카푸치노 색감 베이스에 할리킨이나 pinstripe, 짝이 된 할리킨이나 pinstripe의 무늬 같은 것들을 많이 받아온 그런 베이비가 태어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걸 이제 뭐 영어로는, 영어가 아니라 이제 한국어로 표현하면 이제 겹치기라고 하는데, 겹쳤을 때 어떤 무늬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질문이 있을까요?
두 개가 남았는데요.
네.
입양한 직후 바로 mating을 해도 되는지 궁금해 하셨어요.
음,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단언컨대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되고, 어, 보통 이제 입양을 하고 나서 우리 집에 왔어, 성체크레가. 그럼 최소 삼 개월 정도의 적응 기간을 가진 다음에 브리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성체크레를 데려왔는데 왜 알을 안 낳을까요? 이 크레가 우리 집에 온 지 뭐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알을 안 낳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적응을 못해서 그래요. 완벽하게 적응을 해야 알을 낳습니다. 어, 그래서 알을 안 낳는 것이 적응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mating을 시도하다가 적응을 못해서 알을 안 낳는 게 장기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적응을 먼저 시켜주셔야 되고요. 그게 보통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좀 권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완전히 성체를 입양하시는 것보다 완전히 성체가 되기 삼 개월 전에 크레를 입양하시는 게 제일 합리적이다. 예. 이런 크레들을 데려와 가지고 삼 개월 동안 적응시키면서 크기를 키우고 무게를 늘려서 성장시켜서 브리딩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알을 받을 수 있는 어, 방법이다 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암컷이나 수컷한테 살짝 엠비디가 왔는데 이 상태에서도 mating을 시켜도 되는지.
음. 음. 네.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냥 크레를 키우면 안 돼요. 이건 제가 답변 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어, 뭐 아픈 크레 데려다가 번식을 한다. 문제가 뭐냐? 어차피 아픈 크레 데려다가 번식하면 아픈 크레가 태어납니다. 특히 엠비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칼슘을 잘 안 줘서, 먹이를 잘 안 줘서 걸리는 경우는 드물고요. 선천적으로 칼슘 대사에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많이 걸리고, 이런 경우는 엠비디가 유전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픈 크레로 브리딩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그거는 벌 받습니다. 어, 마지막 질문이라고 했나요?
네, 끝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다양한 질문을 나눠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질문을 남겨주시면 이런 것들을 좀 한 번씩 취합해서 어, 주기적으로 이런 영상 컨텐츠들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